너가 갖고.
아니, 엄마가 아까는 5만 원 가져갔고 복구한테 용돈을 줬는데 2만 원을 복구가 안 가져가.
응.
<laughs> 어떡할래? 어? 복구 저금 통장 하나 만들어?
아니, 보고 지금 저금 통장은
그러면 응.
너도 세월 가는 걸 몰라서 그렇지. 진짜 이 돈도 나를 줄 게 아니라 네가 통장을 만들어서 이런 걸.
아이,
뭐를.
막걸리 한 병만 하기로 해놓고서.
아, 그거 아니고 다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 조금 먹고 더 주려고 그랬어.
어디 간다고?
슈퍼 가서 막걸리 한 병 사.
한 병만 사. 두 병, 세 병 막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.
한 병만 사갖고 와서 배고프니까 먹을.
밥이나 과일은 안 먹어?
먹기 싫어.
먹기 싫어? 그래, 알았어. 다녀와. 한 병만 사기다. 약속했다.
한 병만 사 항상 살라면.
어, 어, 그래, 알았어.